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혜림의 마켓클로저 이혜림입니다. 미국에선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인상했는데 내년에 최소 3차례 인상이 더 될 것으로 예상되며 다소 매파적이었다는 분석입니다. 한국에선 금리를 내리기도 미국조차 올리기도 어려운 금리의 딜레마에 빠졌는데 오늘 12월에 금통위에서는 금리 동결이 이뤄졌습니다. 자, 많은 이벤트 속에서 경계감이 있는 와중에서도 증시가 견조했는데요. 특히 코스피는 시초가 2022로 출발을 했는데 상승폭을 더 늘렸습니다. 하락 출발에 상승으로 전환했고요. 전약 후강장세 나타났고요. 코스닥도 하락 출발했지만 상승 전환 후 오늘까지 6거래일 연속의 상승입니다. 620 나타난 모습이고요. 1% 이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자, 오늘 양봉을 펼치며 증시 견조한 모습, 여기서 오늘 수익 극대화시키셨는지요. 마켓클로저와 함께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마감까지 남은 시간은 단 30분, 막판 기회 종목을 노려봐야죠. 이인의 베테랑 전문가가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선취매로 시세 분출 종목을 노린다. MTN 프로 장봉수 전문가. 세력선의 포착을 통한 주도주 단기 매매, 규제, 키움증권 투자 콘텐츠팀 윤종민 부장이 여러분의 마지막 승부를 책임집니다. 어떤 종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또 수익도 차별화될 텐데요. 종가 부근에서는 이 코너를 꼭 함께 해주십시오. 자, 5%를 잡아라. 장봉수 전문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공략해볼 종목은요?
네, 오늘은 성장성 대비해서 과도하게 급락한 이후에 재차 상승을 준비 중에 있는 기업인 유진테크입니다.
성장성 대비
일단 삼성이 평택 반도체 생산 라인 장비 발주가 임박했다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일단 단일 규모로는 세계 최대 반도체 생산 시설인 평택 라인이 이르면 내년 1분기에 가동될 예정입니다. 건설공사가 막바지에 다다르면서 내부 시설에 설치될 장비 발주가 임박한 시점인데요. 평택 라인 시설 규모는 총 120만 평 규모로 반도체 생산 라인이 최대 10개까지 들어설 수 있는 규모입니다. 반도체 웨이퍼 생산량은 연간 최대 8만 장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현재 시장에서 예상하는 시설 투자 금액은 약 8조 원에서 10조 원 규모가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구축되는 평택 생산 라인은 D램보다는 3D 낸드와 시스템 반도체 생산 라인 구축에 집중될 예정인데요. 현재까지 최신의 기술 수준인 64단 3D 낸드 플래시 기술을 보유한 상황에서 생산시설 확대를 통해서 가격 경쟁력과 가격 결정권을 확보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유진테크는 반도체 생산 과정 중에서 전 공정에 해당하는 증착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를 공급하는 업체인데요. 이미 삼성전자와의 거래선이 확보되어 있고 추가로 SK하이닉스와도 거래 중인 기업입니다. 특히 동사는 배치 또는 인라인 타입이 아닌 싱글 타입의 증착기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제조하는 반도체 장비 업체인데요. 인라인 타입에 비해서 공정 시간은 더 걸리기 때문에 생산성은 다소 떨어지긴 하지만 증착면의 균일도 측면에서는 매우 우수한 특성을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최근에 반도체 공정이 약 10나노미터 수준으로 미세 공정화됨에 따라서 균일하고 얇은 증착막 형성이 제품 수율 확보의 핵심이 되기 때문에 동사의 싱글 타입 증착 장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고 판단됩니다. 실적 측면에서 봤을 때는 올해 3년 만에 300억 원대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회복하는 데 의미가 있는 해이고 내년에도 3D 낸드 시설 투자와 미세 공정화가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실적이 꾸준히 증가할 것이라 판단되고요. 특히 이 회사는 특이한 점이 영업이익률이 27%에서 30%에 육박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경쟁업체 대비했을 때 약 2배 정도 높은 수준인데요. 싱글 타입 증착 장비라는 국내 유일의 특화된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는 것이 그 원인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올해 9월 초까지 꾸준한 상승을 보였고 시장의 영향으로 인해서 하락을 했는데 너무 과도하게 빠진 이후에 다시 재차 상승 시도 중입니다. 현재 위치에서 상승 추세를 더 유지해 나가리라 판단이 되고 여기서 좀 더 흔들리고 빠져봤자 하단 박스권 흐름을 보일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는 5%이고 2차 목표가는 2만 원을 제시해드리고요. 매수가는 종가 부근으로 매수하셨으면 합니다.
유진테크는 좋은 종목인데도 성장성 대비 과도한 하락이라는 판단을 받고 있는데, 자, 그럼 우리가 또 선취매 관점에서 유진테크를 수익을 같이 노려보면 참 좋겠군요. 장봉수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바로 연결합니다. 두 번째 만나볼 출연자 키움증권 투자 콘텐츠팀 윤종미 부장입니다. 부장님.